그건 더 크다, 이번에 거는. 더 커.
오, 큰 거. 아, 2연타.
자, 지금 오후 2시 정도 됐는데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농어, 농어 싸우기.
네, 농어대 잡어가 나왔어요.
왔다!
왔어?
오! 아따, 이것도 씨알 좋다.
또 넣으면 안 돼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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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케이. 아따. 왔다. 어우, 새끼야, 무거워. 아우, 무거워. 아유. 야, 무겁네. 와, 이 농어가, 야, 좋습니다, 이거. 농어 한 마리였습니다. 자, 마지막 끝낼라 그랬더니 그냥 농어가 나오니까 다시 또 하게 되네.